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병배스입니다. 오늘은 우리 건프로님과 오랜만에 붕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건프로님 한 대 하고 있고요. 어, 오늘 미끼도 여전히 똑같은 항상 쓰는 옥수수 글루텐과 그 다음 지렁이로 하고 있는데, 어, 지렁이 활성도도 좋습니다. 지렁이도 잘 물더라고, 입질이. 열심히 해서 오늘도 붕어를 한번 손맛 좋은 큰 붕어 잡아보도록 할게요.
나 미끼가.
음, 삼각, 너 삼각형으로 해?
나는 이렇게.
오케이, 자, 잡아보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 건프로님 거 입질 오거든요.
어?
채야 되는 거야, 저때? 저렇게, 저렇게 찌 높게 올라오면? 짝밥이지, 지금?
어.
잘 채봐, 니가 알아서.
하나, 둘,
아니, 아니, 어, 돌러, 어, 올라오면 채! 지금 채야 되는 거 아니야? 올라와 있을 텐데?
셋!
에, 아깝다. 어, 내 거 입질 온다. 동자개.
이거 뭐야?
와, 여러분, 동자개, 대물 동자개 나왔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, 저는 방금.
응?
와.
징그럽게 생겼어.
이, 그니까 여기, 명정, 명정지?
이거 메기같이 생겼는데? 아니, 모정.
모정지. 네, 모정지의 동자개도 확인했습니다. <laughs> 와, 신기하네. <laughs> 잘볼 것 같아? 가서?
어.
우리 건프로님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살짝 찌가 올라오거든요. 어, 내 것도 올라와, 저기. 다 온다. 자, 같이 오고 있어요, 지금 건프로님이랑 저랑. 과연 누가, 누가 잡을 것인가?
지렁스! 지렁스, 너의 힘을 보여줘.
자, 과연, 자, 제거, 제거 좀만, 좀만 더 힘을 내고.
야, 올라와.
오, 건프로님. <laughs> 귀엽네. 네, 귀여운 붕어 한수 했습니다. 저도 한번 채볼게요, 여기. 입질 안 오네.
야, 이런 건 얘 욕심쟁이가 봐.
왜? 두 개 다 먹었어? 그렇네.
아닌가?
오케이. 빼주세요. 살려, 살려.
못 빼요.
내가 빼줘? 알았어. 아, 내 거 입질 온다. 아.
안 그래?
파이팅. 파이팅, 파이팅! 건프로님 파이팅 좀 하세요, 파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야야야!
<laughs> 건프로님 한번 보여주세요. 건프로님 클래스.
가라앉았어.
어, 천천히. 어차피 지렁이야. 어, 내 거, 오른쪽 것도 입질온다, 내 것도. 어, 오른쪽 것도 입질 오거든? 아, 잘 채보자고요, 같이. 입질온다! 채야지! 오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? 오, 오, 건프로님. 그래, 할 수 있어. 그래도. 잘 잡네.
어?
어, 빨리 살려줘야겠다.
옆에 걸렸어.
빨리 살려줄게, 빨리 살려줄게. 와, 여러분 지금 양쪽에 던지면 그냥 입질 와. 쭉 올라, 오른쪽 것도 쭉 올라오죠, 지금. 지렁인데, 좀만 기다려. 계속 안 채져. 어, 이거, 이렇게 세 개. 이거다. 아, 아, 방금 걸었었는데, 이거. 와. 이 입질 안 왔네. 자, 잠시만요. 저기 입질 오거든요, 지금. 저기도 한번 채볼게요, 같이. 쭉 올라오면 챕니다. 쭉.
아, 어, 몰라. 저보자, 뭐야. 아, 안 걸렸네. 어렵다, 어려워. 붕어낚시 어렵습니다, 여러분. 아이씨.
뭐야?
아, 낚싯대에 걸렸어.
별로 안 큰데?
아, 그래도 이 정도면 사이즈 준수하지. 아이,
뭐야, 내 거 다 걸르고 너 뭐 하는 거니?
<laughs> 아, 나도 낚싯대 내 거 다 걸렸어.
어?
아이 참. 말썽쟁이 붕어네. 어, 그래 준수하네, 이 정도면 씨알. 아, 나 입에 다 걸었다. 자, 여러분 잡았습니다. 암수. 귀여운 붕어 한 마리요. 넣어놓을게요. 자, 여러분 지금 봄철 산란기철에는 붕어들이 이런 떡밥도 잘 먹지만 그런 씨알이 작은 저수지권, 소류지권에선 작, 작은 붕어들이 이제 떡밥을 잘 먹어요. 근데 이 지렁이를 사용하시면 이제 좀 산란기에 당배치를 보충해야 되잖아요. 그 알을 쑥쑥 낳으려면. 그래서 지렁이를 하는데 지렁이도 이런 큰 지렁이 쓰시면 잘 안 물어요. 왜냐하면 붕어 입이 작잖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지렁이 중에서도 그나마 좀 사이즈 작은 거, 아니 이 정도, 이 정도 좋아. 이 정도, 이 정도만한 지렁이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. 자, 오늘 병배스 모정지에서 네, 즐겁게 낚시를 해봤는데요. 오늘 조과 공개하고 네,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조과 한번 볼게요. 조과는 뭐 그렇게 훌륭하진 않지만 어, 씨알 작은 이제 열쇠고리 붕어들은 굉장히 많이 나, 나왔는데 그래도 그나마 큰 녀석들만 제가 모아봤거든요. 네, 보면 한번 봅시다. 봅시다. 자, <laughs> 네, 이만큼 잡았어요. 귀엽죠? 동자개 사이즈 큰 애랑 그냥 손바닥만한 붕어들 몇 잡았습니다. 네, 살려줄게요 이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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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자, 자, 가자. 어, 얘 동자개 나야. 어, 엄청 큰 동자개예요, 여러분. 와, 여러분 매운탕 끓여 먹으면 맛있는데. 가라, 너도. 너 왜 못 가고 있어? 아, 이쁩니다, 붕어. 가라. 자, 병배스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